네, 안녕하세요. 리본공주의 맘입니다. 어, 오늘 이 시간에는 어, 학생들이나 직장인들이나 다 쓸 수 있는 그런 아이템으로 어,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리본이 있습니다. 받침 리본이 있고요. 어, 밑에 리본은 받침 리본은 많이 하지 않는, 안 했던 겁니다. 그래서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 하고요. 위에 거는 간단해요. 간단하니까 아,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위, 밑에 리본, 받침 리본은 지금 이십사, 이십사 두 장. 그 다음에 이제 한 장은 좌우가 없습니다. 오늘은. 그러니까 한 장은 지금 미리 왔고요. 밑에 받침을 작업을, 어, 세밀하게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지금 한쪽에는 제가 작업을 해놨습니다. 작업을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어, 위에 나비 리본은 크기가 지금 이십이, 기장이 이십이, 넓이는 사. 변함없이 사를 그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한 사항 없을 때는. 어, 그래서 이 간단해요. 간단하니까 보시고 한 일 분만 보셔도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절반으로 왔습니다. 절반으로 왔어요. 고정을 해주시고 옆으로 왔습니다. 이제 색상은 본인들이 원하는 색상을 하시면 됩니다. 어, 레드를 한다고 해서 꼭 레드를 하실 필요는 없어요. 여기에 맞춰졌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위쪽으로, 진주핀 있는 쪽으로 올라왔습니다. 여기에서 고정, 그 다음에 왼쪽 리본 쪽으로 해서 위로, 예, 각각으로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만들어졌습니다. 오른쪽 왼쪽 오늘은 대칭이 없습니다. 이게 오늘 접는 거는 오늘 이게 끝이에요. 다른 거, 어, 접는 거는 없습니다. 시침을 해놓고 밑에 받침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왔어요. 살짝 옆으로 비껴주세요.
하나, 둘, 셋, 네 개 때는 이쪽에 있는 어, 오른쪽에 있는 리본하고 위에 삼각 꼭지점에 있는 리본하고 같이 떴습니다. 이쪽에 그렇게 하고 요 고정핀 푸시고, 그 다음에 왼쪽에 시침 들어갈 때는 왼쪽에 있는 꼭지점에 접혀져 있는 리본하고 뒤쪽에 하고 같이 같이 뜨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두 번, 세 번, 네 번. 오늘 시침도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간단하죠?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있는 주름 두 개. 어, 자세하게 보여드리려고 지금 카메라 쪽에 바짝 올렸습니다. 제가 예, 시침하는 거를 다들 힘들어 하셔서 자세하게 제가 보여드리려고요. 이렇게 잡으셔서 뒤쪽으로. 만일에 다 뜨기가 힘드시면 하나씩 뜨셔도 됩니다. 한꺼번에 다 뜨시려면 힘드니까 어, 바늘을 어, 얇은 거를 준비를 하세요. 이 바늘은 지금 굉장히 두꺼워요. 그래서 열처리 그래서 이렇게 되겠습니다. 뒷모양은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세 개, 여기 접혀 있는 진주핀 있는 쪽에 거기다 같이 떠주세요. 그리고 이 부분에 내려갈 때 여기하고 같이 잘랐습니다. 핀침 다 제거해 주시고요. 아, 바늘이 여분이 지금 없어가지고 두꺼운 거를 했더니 굉장히 시침하기가 힘들어요 지금. 이렇게 해서 두 개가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됐, 이렇게 됐어요. 이쪽에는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앞쪽에는 이렇게 글루건으로 작업을 해놓고 밑에 리본 작업 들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갈게요. 여기에다가 살짝 고정, 고정이 됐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됐습니다. 그죠? 그런데 밑에 받침은 대칭이 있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대칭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기에 절반을 표시를 해주세요. 절반, 또 절반, 이렇게 절반이 됐습니다. 그래서 절반이 나누어져 있는 이 부분을 진주핀이 있는 쪽으로 왔습니다. 여기에서 시침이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네 개. 이 중간 부분에 밑에 내려갑니다. 이렇게 내려왔어요. 이렇게 됐어요.
여기서 지침 들어가겠습니다. 진주핀 있는 쪽으로 건너서 하나, 둘, 여기에서 밑에 리본도 지금 대칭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대칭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밑에 리본은 화이트로 가겠습니다. 밑에 리, 어, 받침 리본이 흰 거니까 화이트로 들어가서 리본 마감 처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위에 보시면 이렇게 됩니다. 리본이 이 부분에 살짝, 여기도 살짝, 그죠? 살짝 보입니다. 그래서 화이트로 해서 마감 밴드.
이 밴드 올릴 때는 항상 그 다 글루건이 다 마르고 나서 밴드 올리세요. 저는 지금 작업을 연장을 하니까 완전 다 마르지 않는 상태에서 제가 밴드를 돌렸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할, 어, 찬찬히 할 때는 밴드를 완전 글루건이 다 굳고 나면 그때 밴드 처리를 하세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제 색상은 본인들이 어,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거든 그렇게 작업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어, 작업을 하고 난 이후에 다 마르고 나서 이렇게 만져주세요. 이게 지금 이 리본은 조금 이렇게 탄력이 있어요. 좀 이렇게 단단한 느낌이 있고, 이거는 지금 약간 좀 부드러운 느낌이 있어요. 질감이. 그래서 그거 차이라서 조금 다를 수가 있는데 본인들이 색상은 하고 싶은 거 가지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